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고속버스 아닙니다. 제목처럼 집 나간 부모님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장난이고요. 저희 집은 제가 독립한 게 아니고 부모님이 독립을 하셨어요. 작년에 경상남도 남해로 귀촌을 하셔서 오랜만에 뵈러 가고 있습니다. 이건 삿포로 마트에서 사온 모찌입니다. 유통기한이 짧았나 봐요. 지나버려서 믿음을 가지고 먹으려고요. 나뭇잎 모양이 귀여워서 사본 건데 맛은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한국 떡보다 일본 떡이 좀 더 물렁물렁하거든요. 겉에 가루가 없는 찹쌀떡 맛이 났습니다. 흰 부분도 달콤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엄청난 장롱면허십니다. 근데 오늘 운전해서 데리러 와주신다네요.
응, 응.
요게 요게 요 뒷집에 주인 할머니도 하고 내가
음. 뭔가 동네가 이쁘다.
이쁘나.
어. 약간 아기자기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이게 여기가 사람이 엄청 많이 몰리는 중심가다.
그니까 그렇게 보여. 멋있는데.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작년에 올라온 브이로그 속 그 동네 맞아요. 앞으로 얼마 동안 이 동네에서 푹 쉬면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이날은 도착해서 저녁 맛있게 먹고 영상 업로드하고 했습니다.
네.
도착한 첫날이 지나가고 본격적인 이곳에서의 첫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바깥이 시끌벅적했는데 또 잠잠하네요.
그러니까 그래 뭐가 이상하게 뒤에서 막 귀신인가 하고 지금.
무생시야. 대박.
보통 다들 엄마 요리를 제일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희 엄마 요리는 진짜 객관적으로 제일 맛있습니다.
설탕을 좀.
약간 건강보다는 맛을 우선시한 양념이 매력입니다.
이건 제가 도쿄 가파바시에서 사온 엄마 선물이에요. 겨울에 난로를 설치하셨는데 이렇게 꾸며두셨네요. 이런 평화로운 분위기의 시골집입니다. 여기는 저희 거실 안쪽으로 뒷마당 텃밭이랑 이어지는 곳입니다. 저거 옥수수래요.
아, 이렇게 자라는구나. 와, 엄청 잘 키우셨네요.
네.
<laughs>
오늘 아침 메뉴 뭔지 예상하신 분들 계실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비빔밥 먹기로 했습니다. 어제 엄마가 해주신 나물 먹고 와, 비빔밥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먹고 싶다고 했더니 엄마가 무생채까지 해서 준비해
근데 엄마만 한 거 먹으니까 완전
참도 고사리가 그래서 맛있는 거다.
주셨어요.
숙주나물은 네가 좋아해서 엄마.
이건 고구마 줄기 나물이래요.
자, 먹어봅시다.
근데 아까 분명 상추도 따지 않았나요? 늦게 앉으신 아빠가 드실 때 상추가 기억나서 아빠만 드셨습니다.
나무가 이거는 사촌
이웃분께서 콩을 이만큼이나 주고 가셨어요. 호랑이 콩이래요. 아까 아침부터 바깥에서 소리 났던 게 오늘 마을 배들을 모아서 청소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배 아래에 이렇게 홍합들이 엄청 붙어 있나 봐요. 떼어낸 홍합을 또 이렇게 한 바가지를 가져다 주셨어요. 가다가 수박도 먹고
출발. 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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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남해는 날씨가 참 맑네요. 바닷가라서 더 습할 줄 알았는데 서울보다 안 덥고 포송포송합니다.
우리 집까지 들어오더라고요. 바닷가에서 틀리네.
신기하다. 어디 갔어?
바퀴벌레 사촌같이 생긴 놈.
근데 바퀴벌레보다 귀여워요.
그렇지.
겁이 많아가지고.
근처에 엄마가 예쁜 카페가 있다고 하셔서 다 같이 놀러 갑니다.
어떠야, 여기는 옥수수가 야, 다 컸네. 아니다.
우리 동네, 동네 구멍가게도 있네.
응.
또 개주장을.
생각보다 엄청 큰 카페여서 살짝 놀랐어요. 이런 널따란 ocean view가 있는 대형 베이커리 카페네요.
아, 너무 웃겨.
저희 집의 보통 풍경입니다. <laughs> 귀엽지 않나요, 저희 부모님? 참고로 실내는 이런 카페예요. 며칠 후에 언니가 올 것 같아서 실내는 그때 와보기로 하고 커피랑 같이 먹을 빵도 몇 가지 샀습니다.
크나이프 챙겨서 가시면 되시고 랜디도 사용하시면 되시고 반납도 저쪽 카페.
엄마가 애플파이를 좋아하셔서 데워줍니다.
자르는 거.
응. 아빠 지금 촬영 중이라고.
작업 중인 거 안 보이요?
So sorry.
어, 조금 더 놔주려고.
유튜버 랄랄처럼 아빠 부캐를 만들 거예요?
어. 난 자신 있어. 나 약간 웃긴 사람이거든.
응.
진짜.
그래요.
알았어, 아줌마는 꼭 이래요.
둘이 진짜 안 맞다.
응.
그런 게 안 맞대.
엄마 새로 태어나기, 물고기로 태어나기.
물고기는 무섭다.
바다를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
바다가 자체가 무섭다. 속에 들어가면 숨을 못 쉬겠다.
응?
물고기는 쉴 수 있겠지.
그래도 싫어, 물고기. 무서워.
아빠는 새, 새로 태어나기, 물고기로 태어나기.
바닷속 자체가 무서워.
나는 새로 태어나서 여기저기 훌 날아다니는.
이렇게?
물론 새도 어떤 그 비행의 고도, 거리 이런 게 한계가 있지만 물고기도 마찬가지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재수 없으면 한순간에 그냥 아 벌리면 대 들어가.
응, 응, 응. 잡아먹히니까?
진짜 자동으로 들어가. 들어.
아, 또 구름주 그 입속인 주가 뭐.
그러면 쏙 들어가면 입에 쏙 다물어피더라고. <laughs> 진짜 얼마나.
설명이 너무 웃겨.
야, 그런 거 보면 허무하더라, 허무해.
어, 시험네. 사람으로 태어나는 게 제일 낫지.
사람은 거의 못 먹는 게 없다. 뭐 이런.
맞아. 내가 동물로 태어나서 커피를 못 마셨을 거 아니야.
그렇게 엄마 아빠랑 커피 마시면서 열심히 떠드는데 어디선가요 깜찍한 야옹이가 나타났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엄청 예쁘네. 저희 집이 있어서 집 있는 쪽으로 간다.
지가 그
귀여워.
그걸 해놓은 거야. 아들 백일 신탁을 해놨긴 그렇게 상가를 사가지고 되고 그러면 그 뒤에부터는 건설회사에서 은행 융자를 받아가지고.
이제 슬슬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고구마랑 호박. 아빠가 고구마고 엄마가 호박이에요.
왜 호박이야?
엄마 옷색을 봐.
집에 가는 길에는 갑자기 운전 연습을 하게 됐습니다.
아빠가 해놨으니까. 자, 살 떼고 살 가요. 이렇게 하고
학원에선 잘한다고 칭찬받았었는데 몇 년 만에 하려니까 엄청 긴장되더라고요.
집에까지 한번 슬 가볼 거야. 가보자고. 더 속고.
집에까지요?
아니, 일단 가봐. 천천히. 그렇지. 잘하네. 겁 없이 하더라.
응. 언니는 약간 겁이 없어.
어, 겁이 없더라.
응.
무사 싹 갖다 또 붙잡아 오면 또 조금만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후진도 해보고.
응.
살살. 저기서 오르막이 나오지야.
응.
거기서 꺾어서 스톱을 시켜봐.
짠! 집에 도착했고 예쁜 꽃무늬 장화로 갈아 신었습니다.
아니?
아빠 통발 낚시 따라가요.
아, 그거밖에 없어.
가입시다. 깨끗해졌네.
이게 문제거든. 이거 긁어가지고 다시 칠하고 있지.
아,
이게 일이라고, 내 관리가.
이게 어쩔 수 없이 저게 쌓이는구나. <laughs> 아이, 귀여워. 같이 가요. 네.
해사랑 유튜브 따라왔다고.
아빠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바다 친구 바다사랑 해사랑입니다.
와,
오늘 해질 무렵에 나왔습니다.
멋있어요.
없어요.
<laughs>
미끼가 부실해가지고 박하지게 하고
개가 물고기 잡는다.
이것이 사슴 뿔을 닮았다고 뿔각자를 쓴 청각입니다.
네.
청각.
와.
청각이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닌가 봐요. 아, 이거구나. 우와. 먹진 않아요?
지금 된장국에
응. 진짜로?
와, 놀래미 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커요. 사이즈가
오.
대박입니다.
우와.
놀래미가 잡혔습니다. 자, 웅덩이에 들어가세요. <laughs> 일단 빈손은 아니구만.
어머머머. 어떡하니.
통발은 내일 미끼 가져오기 전까지 다시 던져두고
와, 힘 좋다.
팔팔한 놀래미 챙겨서 집으로 갑니다.
이 정도면 낚시하면 정말 좋거든. 들어가라. 문어 잡는 어구가 이렇게 많을 수가 있네. 올렸거든.
응. <laughs>
구독 열 개. 야, 그래.
진짜 많다.
이걸 보고 얼마나 양해.
와.
엄청난 양의 문어 잡는 어구.
진짜 신기하다.
낙지를 잡은 거야.
저 뒷집 언니가 갖다 준 거라.
제가 저희 엄마가 요리를 진짜 잘하신다고 생각한 게 인터넷에서 진짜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가면 저희 엄마가 만든 맛이 나더라고요.
제가 우리 잡아먹고 싶어서 얼마나 저 그지?
어. 아, 분명 여기서 사람 신냄새가 나는데 이러면서.
이 어떻게 들어가지 하고 막 그 쥐어 뜯고 막 그럴까 아이가.
다 같이 드라마 본다고 생각했는데 엄마 아빠는 유튜브 하시느라 바쁘더라고요.
그게 운동이 진짜 좋은 거야. 골반 배까지.
그렇게 어느덧 조용한 밤이 찾아온 바닷가 마을. 오늘도 날씨가 말도 안 되게 좋네요. 오늘은 나가서 밥 먹기로 했습니다.
살아있어.
문어 풀어가 찍어.
이야, 종순에 콩이 코 씨알이 억수로 굵다 야.
밥 먹으러 나가기 전까지 열심히 콩 까주고 한 반 정도 깠습니다.
한번 나도 놀랬어. 그러니까 이제 운전을 배울 때에 항상 내가 방어운전이 기본이니까.
응. 응. 응.
오늘 점심은 시원한 물회 먹으러 왔어요.
더 많이 기다리고 있네. 그럴게? 그렇지. 그림 그리 놓은 것 같이 그렇게 넝쿨 뻗어 있네.
어릴 땐 저런 게 별로 안 예뻐 보였는데. 감사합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나?
아무래도 서울에서 자주 사 먹지 않는 메뉴고 더운 날에 가족들이랑 같이 첫 끼부터 시원한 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 먹고 부모님은 화장실 가시고 저는 주변 구경하려고요.
근처에 남일대 해수욕장도 구경 왔어요.
우와,
<laughs> 아빠 저런 거 하실 수 있어요?
재밌겠다. 그럼 뭐 이러고 가는 찍어. 알았지.
각자 알아서 찍어.
저도 알아서 <laughs> 찍어왔습니다.
뭐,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어, 하느님 쪽으로 손 뭐, 이거 신기하다 진짜.
그렇게 다 같이 코끼리 바위를 찾아 나선 길의 끝에 이런 멋진 해안절벽이 나왔습니다.
아,
근데 코끼리 바위라고 할 만한 건 없는 거예요.
엄마가 찾았다고 합니다.
여기 와봐야 되는데 여기를 안 와보.
그니까. <gasps> 와, 이쁘다.
맞아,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이야, 오늘 제대로.
와,
이야, 멋지다 여기야.
코끼리의 옆모습이 보이시나요? 코끼리 바위 앞에서 사진도 몇 장씩 남기고
진짜 멋있다.
잔잔한 바다 구경도 했습니다.
이거는 어리굴.
어. 굴 맞아요? 아, 어리굴젓 할 때 그 어리굴?
어, 어리굴. 아주. 그 일명 저 우리 지역에서 새꿀이라 그래요.
아, 그, 응. 음.
새끼굴이라고, 새꿀이라 그러고, 굴 중에서도 제일 작은 녀석.
음. 아, 여기 다다다다 붙어있어.
어.
갑시다.
우리 가족 네 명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오.
바다
아빠 이 돌 봐요. 여긴 뭐가 있다가 빠졌나 봐.
이게 이런 게 주먹남 바위들이 많아요. 이 일명, 어,
여기도 다. 여기도네. 볼링공 같네.
이야, 이거 우리 집 앞에 가는 거거든.
음.
두 시 이십 분에 지나가거든.
아우.
아이고.
엄마 이거 좋아하지 않아?
좋아해.
이거 엄마가 어릴 때 자주 사주신 아이스크림인데 요즘 자주 생각나더라고요. 과자 같은 것도 어릴 때 엄마가 자주 드시던 게 요즘 제 입맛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엄마를 집에 먼저 데려다 드린 후에 아빠랑 둘이서 운전 연습 이 일차.
살았네. 안 밟아도.
뭔가 오늘은 또 긴장이 하나도 안 돼요. 이날은 한 삼십 분 정도 계속 운전했는데 후진 주차도 해보고 막다른 길 돌아서 나오는 연습도 해보고 깜빡이 넣는 것도 바로바로 해보고 아빠가 아주 여러 가지 시켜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운전 연습 마지막에 오늘은 어제 겁냈던 집까지 운전해서 가보기 아주 멋지게 성공했어요. 이날 운전하고 나니까 계속 하고 싶더라고요.
수빈이가 집에까지 끌고 왔다.
진짜가.
아.
아유, 수빈이 금방 하겠네.
어, 잘하더라.
짱이지?
잘해.
고양이가 말랐다.
올 때마다 해라.
그래야겠어. 쟤는 뭐에 꽂혀서 저러나? <laughs> 어디가? 미안하다. 저거 올라 아니네.
서울에서 챙겨온 커피 내려드리겠습니다.
불안한데?
아빠는 텃밭에서 채소 따고 계시네요.
고추만 따요? 아, 부추.
아빠 따라서 저희 텃밭 구경시켜드릴게요.
오호. 오늘 전 만들 거?
이게 가지도 밑에 하단에 이 잎을 제거를 해줘야지 성장률이 높아요.
응. 응. 네. 아.
고구마 덩굴이 뻗어갑니다.
이건 호박이에요. 아마도
자, 가자고.
네.
어제보다는 조금 이른 시간. 오늘도 통발 보러 갑니다.
여기.
어, 저기 있네.
안녕.
아직 있구나. 안녕. 아구 간지러.
오늘은 통발에 미끼를 놓고 갈 거예요. 미끼는 삼겹살이네요. 미끼를 넣은 통발은 다시 줄을 잘 말아서 던져줬습니다.
응.
그 와중에 빈 통발에 문어가 잡혔어요.
이거는 안 되잖아. 좋아. 이걸 보내주면서 방생하겠습니다. 예.
응. 아이고, 조심하세요. 살아.
잘 가라.
아, 너무 새끼다. 이거 보내주자.
너는 잘 가.
어?
문어가 한 마리 더 잡혔는데 너무 새끼라서 이 친구도 보내줍니다.
보내줘. 키워 먹어야지. 네가 보내줘.
제가요? 손으로 잡아서?
응. 방생해. <laughs> 한번 찍, 찍어, 찍어가지고 찍어.
네. 어떡해, 나 못 찾겠어! 어떡해, <laughs> 나 못 찾겠어.
응. 아주 귀엽지?
잡아도 되니? 어떡해. 내가 보내줄게. 아, 느낌이 너무 이상해.
응.
아, <laughs> 미치겠네. 다시, 다시 잡아봐. 다시 잡아봐. 다시 잡아봐. 왜 손을 안 잡으려고 하니? 어, 간다, 간다. 스스로 간다. 갈 수 있겠어? 와. 어, 맞아, 거기야. 반대야, 반대. 숨는다, 일단. <laughs> 일단 숨었어요.
걱정돼서 계속 지켜봤는데 알아서 결국 끝까지 잘 찾아가더라고요. 햇살에 뽀송하게 잘 마른 빨래도 개어주고 선풍기 바람 맞으면서 멍 때립니다. 오늘 저녁 식사. 아까 그 문어는 아니고 선물 받았던 문어예요. 밥 먹고 엄마가 아이스크림도 주셔서 먹고 자기 전에 남은 콩도 또 마저 까줬습니다. 콩을 다 까고 나니까 그 자리에 이 친구가 있네요. 오늘 잔잔한 시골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에서도 이어지니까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